예, 다소 지금 모비스를 맞아서는 지금 고전을 하고 있네요.
예, 뒤져 있는 랴오닝의 공격으로 3쿼터가 시작됐습니다. 골 밑으로 빠른 패스. 자, 이번 라이온스가 한대준을 마크하는데요. 수비 성공하는 라이온스입니다.
저 지금은 좀 아쉽게 빗나가네요.
자, 속공 전환 라이온스 two-hand 덩크! 이 속공의 방점을 찍습니다. 수비 성공 이후에 득점까지 자신이 직접 해냈습니다.
네, 뒤져 있는 팀에서 저렇게 이기고 있는 팀한테 첫 번째를 실수를 하면서 또 성공을 시켜줬다는 거.
네.
분위기를 모비스 쪽으로 완전히 지금 띄워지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어요.
아, 라이온스가 이번엔 스틸을 해냈습니다.
네, 진짜.
또 한번 라이온스에게. 아, 지금 선수들이 뭉쳐 있었고요. 패스를 전개합니다. 외곽. 자, 안쪽에 좀 라이온스가 덩크슛 이후에 기세가 굉장히 등등한 모습인데요.
네, 물론 이제 저런 것은
아, 함지훈이 이번에는 한대준을 속였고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스코어의 리드를 가져가면서 선수들이 점차적으로 여유 있는 모습으로 다가가는 것이 게임이 좀 더 잘 풀리는 그런 또 순간을 맞이하는 거죠.
예. 예, 이 two-hand 덩크로 3쿼터를 강렬하게 시작하고 있는 라이온스의 울산 모비스입니다.
아, 그렇죠. 저런 이제 덩크슛을 하고 나면 팀 분위기도 올라가지만 개인이 up이 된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이중고를 겪을 수밖에 없다.
예. 그 이후에도 좋은 흐름을 탔던 라이온스가 스틸까지 해냈었고요.
네.
가벼운 몸놀림을 3쿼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개의 자유투를 모두 성공해내는 함지훈 선수. 자, 이 추가 득점에 성공하면서 55대 30. 이제 두 팀의 격차가 어느덧 25점까지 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다소 지금 후반이 시작되면서 점차 더 스코어차가 벌어지는 그런 양상이 되네요.
예. 자, 또 한 번.
네.
자, 지금 턴오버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한대준.
그러니까 뭔가 지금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1대1 의존도가 지금 높은 건데 저런 것도 들어다가 지금 아웃사이드로 그냥 패스 아웃을 해줘야 되는 건데 예, 거기까지는 이제 미치지 못하는 중국팀의 전술이라고 할 수 있네요.
네. 예. 랴오닝과 이 한대준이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골 밑에 벽을 세우고 있는 모비스인데요.
그렇죠.
이번엔 외곽에서 석점 시도 짧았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2014-15 시즌에 지금 준우승 팀인데 예, 이 국내 팬들이 생각할 때 중국의 2위 팀답지 않은 지금 그런 게임 내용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트래블링이죠.
예, traveling violation. 아, 지금은 한대준 선수가 뭔가 착각을 하고 천천히 걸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심판의 호각도 지금 일본 심판인데, 예, 히가시 심판 지금 매끄럽게 나오질 못했어요.
예. 아하, 예.
걸어가서 한참 있는데 호각 소리가 나왔거든요.
자, 중국의 이 거슈치앙 감독의 고민은 더욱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55대 30 앞서 있는 모비스의 공격, 라이온스. 외곽에서 줄곧 찼습니다. 함지훈에게 투입이 쉽지 않았고요. 아, 송창용 멀리 벗어나서 다가서서 또 한 번 두 점 뱅크샷으로 해냈습니다.
<laughs> 자, 지금 손을 바꿔서 던졌는데 그만큼 여유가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적중률도 높아진다고밖에는 볼 수가 없는 거죠.
예, 라이온스는 18득점, 송창용이 10득점을 올려주고 있는 모비스입니다. 57대 30.
다시 지슈안 볼을 잡았고 티엔주 직접 파고듭니다. 라이온스의 높이 블록슛으로 이겨냈고 마지막 터치는 티엔주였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라이온스가 지금 block shot을 저 먼 데서 지금 달려 들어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1대1만 가져가기 때문에 지금 대책이 잘 안 나오고 있다는 거, 팀 플레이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는 계속해서 아쉬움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이에요.
예. 아, 이 느린 동작으로 봤을 때는 더욱더 아름다웠던 블록슛의 라이온스였고요.
네, 그렇죠. 한 폭에 어떻게 보면은 아주 독수리가 날아가서 먹이를 낚아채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예. 아, 정확한 비유십니다.
네.
외곽에서 송창용 다시 여유롭게 패스를 돌렸고 전준범의 석점 빗나갑니다.
네, 슈팅 올라가죠.
마지막 터치 중국의 지슈안 선수였습니다.
스코어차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 라오닝 팀 선수들은 다소 얼빠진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이 공수의 전환, 이 득점이 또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상당히 <laughs> 지금 한대준 선수의 지금 또 그렇죠.
아, 예. <laughs> 예. 지금 벼락 같은 스틸이 나왔습니다. 지금 예.
그또 로빙 패스가 하나 지금 앞쪽으로 지금 하나 빠져줬는데, 자, 또 1대1이죠.
아, 스핀 무브 이후에 들어갑니다. 자유투 두 개를 얻어내는 한대준 선수입니다. 아, 이 선수가 2m 15cm, 몸무게는 지금 145kg에 육박하는 선수인데요.
그렇죠. 그 어떻게 보면 몸무게에 비해서는 상당히 날렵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만은 농구는 1대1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예. 자, 지금 이 랴오닝 팀은 3쿼터 거의 모든 공격을 이 한대준 선수가 시도하고 있었고요. 이번엔 자유투를 얻어냈고 첫 번째는 성공, 두 번째 자유투 역시 성공해냈습니다.
자유투도 상당히 지금 아주 정확한 그 본인의 어떤 기술은 상당히 뭐 괜찮다고 봐야 되네요.
예, 15득점. 아, 개인 기량을 뽐내보는 라이온스가 득점을 시도했지만 완성짓지 못했습니다.
네, 뭔가 라이온스 선수도 지금 팀 플레이에는 녹아드는 모습이 나왔지만, 개인 득점에서는 아직까지 저런 것은 사실은 다 메이드가 돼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자, 57대 31로 앞서 있던 모비스의 수비는 여전히 탄탄하고요.
그게 뭐냐면 드리블이 많은 이 중국팀, 이것은 풀어내는데 효과적이지 못하다는 거예요.
네. 예. 전준범이 스틸을 시도하는 과정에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57대 32, 전준범의 오늘 경기 첫 번째 파울이었고요. 자, 리엔밍 선수가 지금 한 차례 이 파울을 얻어내긴 했지만 여전히 한 점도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2002년 아시안게임 준우승을 차지했던 궈슈치앙 선수, 당시 선수가 이제 감독으로 한국을 또 한번 방문했고요. 밀고 들어가면서 오른손 훅슛 이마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 한대준 선수의 1대1만을 가지고 간다는 거는, 그렇죠.
예, 아, 이런 1대1에서 더욱더 수준 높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라이온스입니다.
그렇죠.
파울까지 얻어내면서 추가 자유투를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라이온스의 물론 이제 득점력이 좋기 때문에 이제 저런 것이 이제 통하는 거고, 금년에 모비스는 이제 방어를 해야 되는 챔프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라이온스나 빅터 선수의 이 움직임은 어떻게 보면 이슈거리가 될 수 있어요.
아, 예. 네.
라틀리프가 빠진 이 빈자리를 어떻게 메꿔갈 수 있냐 하는 것이 하나의 이제 모비스의 과제이기 때문에 지금 비시즌에 이제 불과 개막일을 11여일 앞뒀지만은 모든 것을 이제는 점검할 수 있는 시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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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빡빡한 일정일 수도 있지만 실전 경험을 더 높이는 데는 더없이 좋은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다소의 부상에 이제 그런 위험도를 줄인다 그러면은 실전 경험에서는 좋은 지금 이 게임을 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
예. 예.
3초 베리에이션이죠.
자, 골밑 지금 리에밍 선수가 너무 오래 동안 골밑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잘 하지 않던 이제 그 post up을 다른 선수가 이제 했는데 그런 것이 리엔밍 선수가 들어갔지만 이제 콤비네이션의 그 역할이 부조화를 나타냈다는 거죠.
예. 예. 아, 벌써 12개째 턴오버를 범하고 있는 랴오닝 선수들이고요. 라이온스 빠르게 전준범에게 다시 주고받습니다. 두 점 시도 뱅크 샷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루즈 볼 파울.
예.
전준범 선수의 파울입니다.
결국 이 라이온스가 지금 저런 미들 샷에 다소 지금 짧게 짧게 나오는 것은 팀 플레이를 많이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감각은 지금 조금 떨어져서 가고 있다는 거, 이것이 남은 지금 10여일 동안에 빨리 끌어올려야 되는 또 부분이에요, 저게.
아, 네. 예. 역시나 시즌 어느 정도의 초기 기간 동안은 양동근 선수가 없는 농구를 또 추구해야 되는 모비스인데요.
그렇죠.
참 그럼 아, 스틸 성공 함지훈. 오늘 스틸 4개째 함지훈이고요.
자, 그렇죠.
2대1 찬스. 전준범 왼손 레이업 마무리 짓습니다.
속공.
함지훈 선수의 또 하나의 스틸 득점까지 연결시켜줬던 레이업이었습니다.
쇠는 달았을 때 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비스는 늦추지 말고 계속해서 지금 밀고 나갈 필요가 있는 거죠.
예. 예. 자, 마지막 터치는 리엠밍이었습니다.
그렇죠. 시가시 심판 정확하게 지금 봤어요. 지금 터치아웃에 대해서.
자, 아시아 농구의 또 하나의 축제이기 때문에 심판진도 3국의 이 아시아인 심판들이 오늘 함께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전체 아마 KBL에서 금년도에 지금 이렇게 아마 그 심판들 필리핀의 이 파스콘 심판은 KBL 무대에 아마 초청이 될 확률도 높다고 그래요, 지금.
네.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만큼 세계 무대에서도 뭐 두각을 파스콘 심판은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자, 라이온스에게 볼이 전개됐습니다. 함지훈에게 전달하는 라이온스. 반대편을 선택. 빠르게 외곽. 대각 지점 석점.
그렇죠.
전준범 득점 성공합니다. 이 패싱 플레이를 완벽히 완성짓는 전준범의 석점포입니다.
석점 2개 꽂아넣으면서 8득점을 올리고 있는 전준범이고요.
네. 마음 먹은 대로 지금 되고 있어요.
예.
모비스는. 예.
골밑 2점. 자유투 2개를 얻어내고 있는 리엠밍입니다.
네. 물론 이 외국인 선수가 모비스는 뛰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기량 차이가 결국 조직력에서도 모비스가 상당히 앞서는 농구를 하고 있다.
예. 예.
이렇게 평가를 또 해볼 수가 있네요.
예. 자, 이 랴오닝의 거쉬치앙 감독의 작전 시간을 요청했고요. 자, 역시 원활한 패싱 플레이에 방점을 찍어줬던 전준범의 두 번째 석점포였습니다. 앞서 말씀해주신 이 필리핀의 파스콘 심판을 포함해서 일본의 히가시 심판, 뭐 대한민국의 황인재 심판까지 이 3국의 심판진이 오늘 경기 수고를 해주고 계십니다.
예, 전체적으로 뭐 제 3국의 이제 심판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예, 좋은 모습이죠.
예. 예, 이 양 팀의 이 사령탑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유재학 감독이 KBL 통산 이미 지난 시즌 통해서 500승을 달성해냈고요.
예.
504승과 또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감독을 역임했던 유재학 감독, 거시치앙 감독 역시 참 우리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적적인 그 역전 우승이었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뭐 하지 못하는 우승을 내준 거예요. 물론 이 뭐 고시장 감독이 선수였기 때문에 뭐 본인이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런 이제 아쉬움이 많은 경기였지만은, 예.
예. 네. 자, 모비스가 최근 국제대회 역시나 뭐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07년 한일 챔피언전에서는 오사카를 상대로 1승 1패, 2010년 한일 챔피언전에서도 역시 하마마츠를 상대로 1승 1패를 경험했었던 모비스입니다.
팀들이 비시즌 동안에는 이게 이제 전지훈련들을 많이 가서 연습 경기들을 하는데 일본이나 뭐 중국이나 좋은 연습 상대죠.
예.
예, 같은 외국인이 있고 외국인도 검증을 하면서 어떤 국내 선수의 또 조직력을 이렇게 다룰 수 있는 거니까.
예.
예, 그래서 이번 대회도 이 KBL이 주도를 해서 만들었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아시아에서 한국이 이 KBL이 주도했다는 거.
예. 그렇죠.
예, 이런 것은 아마 높이 평가를 해줘야 되는 그런 이 대회가 지금 아직 홍보가 좀 미흡해서, 예, 전체적으로 이 대회의 성격은 그렇게 그다지 뭐 관중이 많지는 않지만 앞으로는 굉장히 흥행될 수 있는 여지가 많다는 거예요.
예. 자, 전자랜드의 유도훈 감독 역시 자신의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이 국제대회 함께 관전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자, 자유투로 성공해주고 있는 리엠밍이 오늘 경기 자유투로 첫 번째 득점에 성공했고요.
편안한 모습이지만 모비스의 이제 그 어떤 전력 탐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지금까지 쓰지 않았던 풀 코트의 이제 프레스를 라오닝 팀이 한번 이제 해보고 있는데, 예, 자,
예. 이제 3쿼터 4분 10여 초 남았습니다. 스텝 백 이후에 2점 쏘는 라이온스 길었습니다. 자, 리바운드 랴오닝.
예, 1차적으로는 슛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성공했다고 봐야죠.
예. 아, 그러나 라이온스가 곧바로 블록슛으로 만회하고 있습니다.
예, block shot.
바운스 패스 석점 시도 짧았습니다.
<laughs> 조금 빨랐죠, 박구영 선수도.
지슈안의 리바운드 공격 전개하는 라오닝 골밑. 아, 이번 라이온스를 속였고 득점 인정 상대 반칙입니다. 아, 지금은 골 밑에서 어떤 리에밍 선수가 한 차례 라오밍을 속인 이후에 득점에 성공했고요. 아, 지금 그 과정에 출혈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렇죠.
홍창용 선수, 예. 자, 이 동작인데요. 아, 지금은 가오셴 선수였군요.
네, 지금은 아마 하면서 이 팔꿈치에 지금 맞은 것 같아요.
네, 앞선 블록슛이고요.
자, 지금 슈팅을 올라가는데, 자, 여기 지금 팔꿈치에 스치는 모습인데, 자, 이빨이 나간 게 아니냐.
네. 예. 아, 지금 치아 쪽에, 예.
이게 입술 같으면 괜찮은데, 지금 시합이 불과 이제 열흘 앞으로 다가와 있기 때문에 부상을 상당히 이제 조심해야 돼요.
예. 그렇죠.
팀의 에이스들은 특히나 마찬가지죠. 이 부상을 당했을 때는. 자, 지금 full court two to one 프레스를 하고 있는데, 자,
네. 자, 수비의 강도를 높이고 있는 랴오닝. 천대현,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릅니다. 어렵게 패스를 전개했습니다.
이게 지금 너무 지금 뒷선에서 뒤로 처지는 모습.
예. 자, 백인선과 빅터가 투입된 모비스고요. 빅터 짧게 함지훈에게 들어가는 과정에 리우 지슈안의 파울입니다. 자, 지금도 이 빅터가 함지훈에게 빠른 템포로 주는 패스. 역시 이런 부분들이 유작 감독이 이번 시즌 추구하는 패스잖아요.
그렇죠. 지금 high-low 2대2 게임을 전개하고 있는데 계속되는 이제 저런 커팅 플레이가 중국팀의 수비가 이선이 저렇게 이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죠.
네. 예.
자,
빅터의 두 점 슛 자신감이 있습니다. 두 점을 추가하면서 66대 35. 아, 어느새 수비가 담하는 빅터. 자, 일단 파울은 아니었고요. 이후의 동작.
지금은 운 좋게 파울이 안 불렸다고 봐야 돼요.
예. 랴오닝의 공격권은 유지되겠지만 빅터가 이 득점 성공 이후에 재빨리 백코트를 해서 골 밑에 서 있었습니다.
자, 지금은 움직였지만 백 스텝이고, 심판은 지금 아무것도 아닌 걸로 판정을 했지만은,
예. 일단 한 차례 hustle 플레이를 가담해줬던 빅터였습니다. 66대 35 3쿼터 3분 20초 남았습니다. 패스 아웃. 자, 어렵게 전개가 됐는데요. 아, 백코트 violation.
<laughs>
지금 박구영 선수의 손에 닿지 않았기 때문에 턴오버입니다.
그렇죠.
자, 현재 빅터와 라이언스가 29득점과 9개의 리바운드, 4개의 블록슛을 합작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저런 디펜스의 이제 압박 하나가 결국 공격권을 가지고 왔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만큼 수비에서도 이제 압박을 하는 그 조직력의 어떤 이 압박을 주는 것이 모비스가 중국보다는 앞서고 있다는 거예요.
예.
랴오닝은 휴식을 취하고 있던 밍첸 선수가 투입됐고요.
야,
외곽 가동시키고 있는 박구영 선수입니다. 석점포.
박구영 선수도 오늘 첫 득점이지만 자신 있게 쏘는 모습이 지금 나왔어요.
예.
모비스도 지역 방어.
지역 방어 어렵게 패스를 살려냈고요. 밀고 들어갑니다. 빅터의 높이 이번에도 막아냅니다.
또 자, <laughs> 그렇죠.
아, 오늘 빅터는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습니다.
웨이명 선수인데 웨이멍 선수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다소 지금 미흡하게 올라간다고 봐야 돼요. 또 오픈됐죠.
아, 빅터의 좋은 패스인데 일단 석점 실패하는 박구영. 그러나 백인선이 있습니다.
오픈 찬스인데 박구영 선수도 저런 정도는 넣어줘야 돼요.
예, 뭐 석점이 장점인 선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지만 이제 산발적인 거 조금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석점 실패. 백인선 하프코트를 넘어오고 있습니다.
자, 2대1.
2대 상황 직접 해결을 노리는데 성공해내고 있습니다.
자,
콩민첸의 2점.
콩민첸 선수는 아주 활력소가 되는 득점을 하고 있는데 중국팀의 이제 단점이라고 그러는 것은 이렇게 연속해서 득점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
예, 그렇습니다. 네, 콩민첸도 이제 4득점을 올리고 있고요. 박구영 top에서 함준, 아, 지금 백인선에게 다시 주고받습니다. 박구영 라인 타고 패스 시도 어렵게 골밑 빠르게. 자, 마지막 터치는 웨이멍이었습니다.
Shot clock이 지금 5초 남았죠?
예. 또 한 번 선수 교체를 시도하고 있는 궈쉬치앙 감독이고요. 유재학 감독이 앞서 있지만 역시 이 정규리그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많은 지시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빅터 석점. 버저비터의 성공은 없었습니다.
빅터 선수가 저런 것이 하나쯤 들어가면 굉장히 이제 시즌을 앞두고 외곽도 자신이 있을 수 있는 건데.
예. 예. 근데 참 고무적인 대목이 빅터가 오늘 슛을 성공한 이후에 뭐 실패한 이후에도 이렇게 빠르게 수비 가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단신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단신이기 때문에 어떤 스피드한 플레이를 이게 기대를 해봤지만, 조금은 포스트맨에 가까운 그런 성격을 띠고 있어요.
예. 예.
빅터 선수는.
예. 자, 이제 랴오닝의 공격. 다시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탭 아웃. 박구영이 살려냈습니다.
콩민첸 선수.
박구영 빠르게 노룩 패스 빅터에게 골밑 득점 성공. 박구영의 어시스트 빅터의 득점입니다.
완전히 지금 수비를 따돌리는 <laughs> 지금 노루패스가 하나 나왔는데,
아, 예. 그런데 이 노룩 패스 이후에 지금 발목을 좀 부여잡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무릎 같은데, 자, 지금 쏘고, 자, 느린 그림이 나오죠.
아하, 예.
자, 쏘고 나서 지금 떨어지면서, 이 그림에는 잡히지 않았어요.
예. 야, 이 각도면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나오죠.
박구영의 노룩 패스 이후에 아, 지금 예.
자, 지금 짝 스텝인데, 지금 발을 조금 밟은 것 같아요.
예, 발목 쪽에 좀 부상이 있어 보이는데 자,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교체가 됐고요.
발목을 밟으면은, 조금 오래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저게.
예. 아하. 예. 자, 일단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박구영 선수를 대신해서 김수찬 선수가 교체 투입된 모비스입니다. 바운스 패스 지슈안 자, 일단 템포를 조절하고 있는데요. 3쿼터 1분 남았습니다. 스크린 플레이 이후에 지슈안 직접 2점 길었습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랴오닝.
자, 지역 방어를 깨는 이제 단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선수들이 움직임은 좋은데 지금 드리블로 계속해서 가고 있다는 거.
예. 아, 지금도 원활치가 않습니다.
지금 이런 것은 바람직하지 않죠.
지슈안의 패스, 그러나 shot clock violation 림에 닿지 않았습니다.
자.
자, 지금 벤치로 물러난 박구영 선수의 모습인데요. 여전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발목을 밟게 되면은 저것이 이제 꺾이는 각도가 물론 테이핑을 하고 있어요, 발목에.
예.
그렇지만은 발목을 밟아서 저게 심으면 좀 오래 갈 수 있어요.
아.
한 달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시즌을 얼마 앞두지 않았기 때문에 큰 부상이 아니어야 되는데 조그만 안타까움이 있죠.
예. 예. 더욱더 조심을 해야 하는 모비스 선수들이고요.
자, 커팅 플레이.
커팅 플레이 레이업 득점! 배수영의 레이업, 그리고 또 한번 빅터가 좋은 패스를 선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국 팀이 지금 해야 될 게 뭐냐면 저건 one pass 커팅인데 저런 것을 지금 one count에서 주고 있다는 것은 수비가 사실은 상당히 지금 기본기가 어떻게 보면 잘 안 돼 있다고 봐야 돼요.
예. 아, 예.
예.
코너 쪽 오픈 찬스 석점 들어갔습니다.
콩민첸 선수. 예. 그렇죠. 전반에도 하나 들어갔지만 지금도 자, 저렇게 이제 간간히 들어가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
콩민첸 선수. 예.
예.
예. 처음으로 석점포를 가동시킨 콩민첸이었고요.